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의 사역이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아들 되신 성부 하나님이 말씀을 육신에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3일 만에 살아나셔서 부활하셔서 40여일 동안 유대 땅에 함께 계시다가 그 유대 민족들이, 많은 유대 민족들이 보는 가운데 천사들과 함께 천국으로 입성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그런 분이 이 땅에 딱 한 분밖에 없으십니다. 바로 예수님, 첫 열매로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보이시고 천국에 승천하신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렇게 오셔서 죽으시고 승천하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심이십니다. 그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일러주시려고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천국의 길을 가본 사람은 이 땅에 한 명도 없습니다. 오직 한 분, 예수님 뿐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권능으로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안내자도 없고 우리의 힘과 지식과 지혜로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 길은 바로 영적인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가는 이 천국길을 훼방하는 원수마귀가 또 있어요. 우리가 그 길을 갈 때마다 그 원수마귀가 이 길을 훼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혼자는, 우리의 힘으로는 그 천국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 길을 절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동행자 되신 예수님이 함께 동행해 주셔야만이 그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모인 줄로 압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천국까지 무사히 가려고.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영적인 그 길은 절대로 우리의 힘으로는 갈 수 없는 길입니다. 보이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그분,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님, 그분이 우리랑 동행해 주실 때만 우리는 무사히 아버지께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해보려고 하지만 곧 우리는 실패하고 맙니다. 그래서 꼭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지요. 노동자가 하루 일을 종일 애써서 일하고 이제 해가 뉘어치면 어째요? 이제 허리를 펴고 어때요? 고단한 허리를 펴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사는 게 뭐냐? 너무 고단하다. 어디 노동자뿐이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저녁에 가까이 오면 그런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사는 게 뭐지? 이게 사는 건가? 허무하다. 정말 이 허무한 길을 이 땅에서 좀 가치 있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아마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대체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오늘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를 따라만 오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냥 나를 따라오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이 길이 어려운 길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내 힘으로 할 때 어렵지 그냥 따라가는 것은 참 쉽습니다. 어린아이를 늘 생각하면 됩니다. 어린아이일 때는 부모님의 손을 잡고 어디든지 갑니다. 두려울 것이 없어요. 어디든지 갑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손을 놓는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때부터 엄마 아빠를 찾고 두려워서 눈물을 흘리면서 사방을 막 바라보지요. 다행히 부모님을 찾으면 아이가 안정을 찾지만 찾지 못하면 그때부터 그 아이는 두려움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실 때 자녀요 어린아이와 같지요. 예수님의 손을 꼭 붙잡고 천국까지 무사히 가야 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첫 번째 사역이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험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빛은 어두울 때 그 능력을 발휘합니다. 환할 때는 잘 몰라요.
여러분 지금 낮에 이제 예배가 끝나고 밖에 한번 나가 보십시오. 달이 보이는지 잘 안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밤이 되면 달이 잘 우리 눈에 보이죠. 지구는 어두워지고 태양이 달을 비출 때 그때 달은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 근데 실제로 달은 그 빛을 비출 때 엄청 아름답다고 합니다. 달의 모습이. 어둠에 있을 때는 그 빛을 깨달지 못합니다. 빛이 환히 있을 때는, 우리가 어둠에 있을 때 비로소 빛에 대한 능력을 깨닫게 되지요. 우리 안에는 누구든지 다 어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그 죄의 죄성 때문에 한 구석에는 항상 어둠을 갖고 있는데 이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것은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을 때뿐입니다. 그 외에 어떤 것으로도 우리 그 어두움을 쫓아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요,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찌할지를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무슨 생각하십니까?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어갑니다. 누구든지. 그렇지만 그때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죽으면 안 되지. 빛이 있는 사람은 바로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나 빛이 없는 사람은 어때요? 죽고 마는 거예요. 그 순간에. 자기가 혼자라고 생각할 때 바로 죽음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자기 위에, 자기를 위해서 자기 함께하는 사람 한 명만 있다고 생각해도 절대 죽음을 선택하지 않는데요. 이 세상에 나 혼자뿐이야. 나 혼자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하지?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 짐이 내게 몰려와서 죽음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죽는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절대 내가 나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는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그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빛을 받는 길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예. 빛을 받은 자녀들이 어둠의 자녀들처럼 행하면 어떻게 돼요? 어둠에 거하는 거지요. 우리는 빛을 받은 자녀이니 빛을 받은 자녀들처럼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 생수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세상을 살아갈 때 느끼시죠? 목마름.
갈급함. 세상의 중심에 살아갈 때 아무리 뭔가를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을 여러분은 체험하셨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공허함입니다. 세상 것으로는 절대 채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세상 것을 다 가져도 우리는 채울 수가 없습니다. 왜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수를 마셔야 됩니다. 그 영생수가 바로 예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말씀이죠. 이 말씀의 영생수를 마실 때 그 우리의 공허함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딱 이유가 하나예요. 영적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의 영생수, 생명수를 마시면 공허함은 사라집니다. 아멘. 요한복음 15장 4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시고 우리 또 붙어 있기도 하고 또 그 다음 말씀도 이 말씀인데 오늘 제가 이 말씀에 대한 핵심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몸만 붙어 있는다고 해서 열매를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육신만 교회만 이렇게 와 있고 뭐 예배만 이렇게 참석한다고 해서 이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신데 이 영은 어디에 거하냐면 우리의 혼 안에, 마음 안에, 정서 안에 거하고 계세요. 생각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의 생각 안에, 마음 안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거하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 생각 안에, 마음 안에 열매는 못 맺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 예배 드리고 나가는 순간 하나님 잊어버리죠. 아, 예배 끝났다. 이제 주일 성수 끝났다. 이제 그냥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다 가잖아요. 물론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지요. 절대로 열매 못 맺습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예수님을 담으셔야 합니다. 그분과 함께 움직이시는 겁니다. 그럴 때 그분이 계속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여러분 해야 할 길을 하나하나 가르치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부터 그렇게 해보십시오. 말씀하십니다. 금요 예배 때 옥합을 깨트린 마리아를 목사님께서 설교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 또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서두에 이런 말씀을 하셨었어요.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목적이 내게 있어야 하는데, 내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목적으로 왔는데 딴 생각을 하고 예배를 드리러 온 사람이 있다. 정말 그건 의미가 없다. 예배를 드리러 왔으면 하나님을 만나고 가야 된다. 네. 나의 하나님, 내게 지금 역사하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집중해서 만나고 가는 것이 오늘 예배를 드리러 온 목적이다. 그런데 목적을 딴 데 두고 왔다면 그 예배가 지금 잘못 드려지고 있는 것이다. 옥합을 깨트린 마리아처럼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생각을 계속했어요. 주님, 그렇다면 어떤 옥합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께 진정한 마리아와 같은 옥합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까? 제게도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계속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한 가지 힌트를 사실 딱 주시더라고요. 성전의 꽃꽂이. 이건 정말 번제와 같은 예물입니다. 없어져 버려요. 뭐 날씨가 지금 차가워지면 오늘 내일 사이에 없어져 버립니다. 오직 하나님만 받으시는 거지요. 이런 거 보고 마리아가 옥합을 하나님께 깨뜨린 이런 예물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예물 반드시 받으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은 이런 예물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것입니다. 이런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 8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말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죠? 네. 영입니다. 말은. 말씀은 영입니다. 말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 말이 내게 거하려면 어디에 거하겠어요? 나의 영혼. 영혼이 어디에 있다고요? 내 마음 안에 처소에 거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몸만 왔다 갔다 해가지고는 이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열매가 없었던 겁니다. 없는 분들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 영을 마음 안에 담으십시오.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은 많은 열매를 맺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예수님을 담고, 예수님을 담는 건 말씀을 담는 것입니다. 말씀을 담는 것입니다. 이 말씀, 오늘 여러분에게 선포된 이 말씀을 담고 한 주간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과 함께 생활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한 가지 한 가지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또 책망도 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동행하는 것이고 신앙생활이고 십자가와 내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영광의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감동 주시는 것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면 많은 열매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맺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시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직접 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생명의 떨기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아주 담대합니다. 두려움이 없어져요. 이 담대함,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고 이 담대함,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 믿음의 담대함이 우리 안에 계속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옛날에 저희 교회에 어떤 분이 빼빼 말랐는데 밥을 5그릇씩 한 끼에 먹는 분이 계셨어요. 원래는 옛날에 뭐 청년 때 학교 교회를 좀 다녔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신앙생활 안 했죠. 근데 교회를 나왔는데 이제 막 수십 년 있다 교회를 나온 거예요. 결혼하고 애들도 다 낳고 나왔는데 빼빼 마르신 분인데 한 끼에 밥을 5공기. 요즘에 다 공기로 밥 먹, 5공기. 그래도 허기가 채워지지 않는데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말씀을 먹기 시작하니까 밥 한 공기만 먹어도 배가 부르대요. 여러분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십니다. 그분이 막 시끌벅적하게 신앙생활 했어요. 집도 가깝고 그래서 그냥 얘기 들으신 분들은 다 압니다. 정말 이건 실제예요. 나는 먹어도 먹어도 허기지다. 이건 밥의 문제가 아닙니다. 말씀이 없어서 그래요. 영생의 떡을 먹으십시오. 예수님의 몸, 떡, 말씀을 먹으면 이 허기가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공허할 때, 내 나이가 이제 60이고 70이고 80인데 내가 앞으로 얼마나 살 수 있으려나. 병이 있는 사람은 쉽지 않습니다. 100세까지는. 병이 없어야 100세까지 갑니다. 병이 없는 분들은 100세 그 이상도 사시겠죠. 그렇지만 질병이 있는 분들은 100세까지 좀 어려워요. 질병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 치료받으십시오.
여러분 마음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께 계속 말씀하세요. 주님 아시지요? 나의 병을 치료해 주세요. 나의 이런 질병을 치료해 주세요. 계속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사실 다 아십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구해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몸에 나쁜 음식은 먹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로 말씀하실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직접 막 음성을 들려오고 하는 것은 일평생에 몇 번 되지 않아요. 아브라함도 몇 번 듣지 않잖아요. 보통 사람은 평생 못 들을 수도 있어요. 누구를 통해서 듣습니까? 옆에 믿음의 동역자, 가족들, 교회, 또 목사님의 설교, 구역 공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뭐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가지고 튀김 먹지 마라 이렇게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럼 안 먹으려나? 모르겠네요. 뭐 그렇게 얘기 안 하시고 옆에 사람을 통해서 얘기해요. 몸이 안 좋다고 하면 튀김 먹지 마라 이렇게. 그거 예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목마름과 배고픔과 공허함과 또 알지 못하는 어두움 속에서 길을 찾게 되고 안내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돼서 또 성령으로 충만함을 이루고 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11장 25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사흘이나 돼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왜 3일 동안 썩게 하셨을까요? 죽지 않게도 하실 수 있었지만 거기에 있는 무리들을 다 믿게 하려고, 거기에 있는 모든 가족과 동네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오신다고 하니까 다 몰려들었잖아요. 예. 그 무리로 믿게 하려고 사흘 뒤에 나사로의 집에 도착하셨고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다른 거 없어요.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려고. 믿지 않는 것이 어둠에 거하는 것이요 죄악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항상 두 가지를 놓고 갈등하는 것 같아요. 선하게 살 것인가, 행복하게 살 것인가.
선하게 산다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좀 애매한 말이기도 하지만 성령의 소욕을 거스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한 생명을 살리는데 어떻게 행복할 수만 있겠습니까? 고난의 길을 가야 됩니다. 한 생명을 주께로 인도하는데 여러분 행복만 하십니까? 행복하지만은 않아요. 너무 힘이 듭니다. 한 생명을 천국까지 인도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의 땀과 기도의 땀과 물질과 시간을 투자합니까? 이게 어떻게 행복한 길이라고만 이게 고난과 행복이 동시에 움직이는 길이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항상 두 가지를 고민하게 돼요. 선하게 살 것인가, 행복하게 살 것인가. 우리는 반드시 첫 번째를 선택해야지요. 선하게 믿음으로 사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길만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요한복음 10장 14절 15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죽으러 오셨습니다. 선한 목자가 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는데 육신의 부모가 내 자녀가, 아이들은 이렇게 좌우를 잘 못 살피잖아요. 그래서 뭐 휴대폰을 본다거나 뭐 친구가 건너편에 있다거나 하면 신호등 무시하고 막 건너갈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자기가 여러 가지 이렇게 사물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사고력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거리에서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이렇게 신호등이 다 있어도 막 옆에 저쪽 건너편에 막 엄마가 있다거나, 그럼 엄마 집에 가서 만날 수 있는데도 지금 당장 가서 그냥 만나려고 하잖아요. 막 친구를 보고. 그러다 사고가 날 수 있지요. 그런데 어때요? 정말 차가 와서 아이를 부딪히려고 할 때 부모들이 와서 그 차를 막을 수 있을까요? 정말 딱 부딪히는 그 순간에 그런 부모도 있겠지만 아마 그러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걸 자기가 대신 죽고 아이를 살리고 이러기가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죄 때문에 천국에 우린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천국은 죄 없는 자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인류의 죄를, 나의 죄를 십자가의 피로써 대속해 주셨고 그 죄값을 다 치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붙잡지 않으면, 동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길을 곧 잃어버립니다. 오늘 여러분께서는 그 예수님을 어디에 모시고 가야 하냐? 내 마음과 생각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예배도 드리시고 성경도 읽으시고 봉사도 하시고 헌신도 하시면서 전도도 하시면서 여러분의 일상에 임하신다면 오늘 왜 나는 교회를 다니는데 왜 이렇게 보여지는 열매가 좀 큰 거 보여지는 열매가 없지? 하는 분들은 아마도 이 마음속에 예수님을 24시간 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옥합과 같은 헌신은 또 하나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전의 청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에 청소를 하시면 성전에서 냄새가 나잖아요. 깨끗하게 하면 어때요? 향기로운 냄새가 나겠지요. 성전 청소는 마리아의 옥합과 같은 또 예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마리아의 하나님께 드려진 이 옥합과 같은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기도하실 때 그런 예물이 하나님께 상달되면 여러분이 원하는 소원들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성국이가 이렇게 와서 매우 기뻐요. 근데 성국이를 뒷꼭지를 보면서 제가 예배를 드렸지요. 일부 예배 때. 성국이를 보는데 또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생각나게 해요. 축복의 자녀다, 저 자녀가. 1000번째를 드리고 며칠 만에 저 자녀가 팍 잉태가 된 거예요. 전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의 자녀라, 축복의 자녀라, 내 안에 거하라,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저 뒤통수를 보라보는데 주님께서 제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으로 잉태된 자라. 응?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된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랍니다. 예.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성국이가 맺은답니다. 아멘. 예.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부 성찬 예배가 있는데 목사님이 밖에 계시는지 잘, 아까 밖에서 왔다 갔다 하셨는데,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